첫 번째 일단은 레나 하나. 자, 레나 원, 레나 투. 아니 이번 이벤트 빡세긴 해 여러분들. 맞죠? 그렇지. 좋아 좋아. 그렇지. 아니 그게 좋긴 좋은데 어. 탱고 또 차면 돼. 사 칸은 사 차는 사 차는. 그렇지. 시카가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. 아니 말이 안 돼. 이거 뭐야 이거 시카홍래처럼 붙었잖아 이미. 아 큰일났다 이거. 아, 아 우리 시카홍래처럼 붙었어 이거 거의. 형 무어금가 칠십이 방? 최가가 칠십이 개 있다고? 한 백 장, 백 장 가능하네 혹시? 백 장? 아 근데 백 장이면 칸수 때문에 안 되구나. 아 후보에 놓으면 되구나. 아 맞네. 아, 아 후보에 놓으면 되네. 음. 아니 그걸 어떻게 그렇게 모았어? 종류별로라고? 자 마지막 인신의 야야야 야! 오케이 됐어. 야야! 아 근데 오히려 좋아. 왜냐면 나는 차라리 금카 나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. 어. 오히려 지금 금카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. 시카도 금카기 때문에 충분히 킹능성이 있어요. 괜히 저 안 나오는 것보다 나아. 펑펑 다 펑펑펑 걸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를 에르난데스 이건 살짝 던져주고 이거 많이 튕기겠습니다 여러분들. 화장실 buff let's go. 오늘 한번 나오면 여러분들. 맞죠? 자, 자 여기서 시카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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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게 바로 시카의 신! 십신! 와! 아니 이게 십신 아닌가 여러분들? 어. 와. 와! <laughs> 십신. 아니 아까 누가 삭발한다 했는데? 아니 누가 시카 붙으면 삭발한다 했는데 이거 진짜 맞잖아. 아 떨린다. 아 진짜 뭐지? 아니 왜 어떻게 어떻게 붙지? 와, 일에 일 시카 이거 진짜 나 진짜 뭐가 있나? 아 나 진짜 아직도 소름 돋는다 진짜. 이거 진짜 화장실 버프가 있어. 아 이거 진짜 화장실 버프가 있다니까 여러분들 진짜. 어. 아 이거 진짜 화장실 버프 뭐지 진짜? 나 이거? 어. 와, 나 이거 또 붙이는 거 아니야?
나 이거 또 붙이는 거 아니야 진짜? 와, 시카가 진짜 싸. 근데 알박이 다섯 장 들어왔네. 와, 진짜 뭐지? 이건 어차피 내가 쓰고 나중에 또 팔 것 같은데. 팀이 어디냐? 엘에이 갤럭시랑 엘에이 갤럭시밖에 없네. 멕시코랑. 음. 아, 성능은 당연히 이 시카 그거잖아 여러분들. 성능은 당연히 그렇지. 와, 나머지 두 방도 해야 되나? 어, 나머지 두 방도 해야 되나? 요거는 제가 내일 하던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. 음.